4,500원 정도 하는 이제 콩나물국밥집. 제가 한창 자주 갔었는데 요즘 안 간 지 꽤 됐거든요. 꽃돼지국밥에 눈을 뜨고 나서 그 다음 또 운동을 하고부터 그 집은 잘 안 갔어요. 그 집의 장점은 언제 어디서나 24시간 내내 열고 있다는 것이죠. 바로 출발해 볼까요? Let's go. 열어라. 이렇게 아픈 내 사랑아. 메밀전병도 하나 시키면 개꿀이거든요 여기. 진짜 원래 다이어트 안 할 때는 이 집 맨날 왔었거든요. 탄산은 먹으면 안 되겠다. 콩나물국밥의 참맛을 알아? 콩나물국밥의 참맛을 아냐고. 예! 여기에 오징어와 고추 그리고 또 밥도 들어가 있어요. 밥, 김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원래는 이게 여기다 풀어가지고 먹는 거거든요. 근데 저는 그냥 넣어서 먹습니다.
교실이야? 맨 처음에 저도 그걸로 유명하긴 했어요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저도 개인적으로 컴퓨터 별로 안 좋아해요.
콩나물국밥은 근데 엄청 뜨거워요 진짜.
세상에.
이게 진짜 이건 진짜 진짜로. 말도 안 되겠지만 진짜 그때 이제 유명했던 게 배드보이, 배드보이 이제 청바지, 청단 바지 진짜 그것도 입고 엄청 유명했어. 골드 완전 막 양아치를 미쳤는데 양아치인데 약간 좀 깨어있는 양아치냐 뭐 그냥 양아치냐 막 이런 했는데
아, 약간 모호한 우한에서 노래방 갔을 때
근데 앞접시에다 먹으면 나는 맛이 좀 많이 반감되더라고요.
분위기가
그냥 먹어야 돼요.
뭔가 생겼어요. 내가 알고 있는 나의 보물을 나만 알고 있기 아깝다.
정보 안 되잖아.
요즘에 나오는 앨범들은 좋은 노래 많은데 그런
메밀전병도 양 진짜 많거든요.
아까 얘기해 주셨는데 노래를 몰라요.
이게 나오고 있어.
제가 알만한 연예인이 뭘까요?
깜짝 좋아하잖아요. 근데 나는 S 좋았어.
가수 이름이요?
뼈해장국이요.
얘는
뼈해장국도 진짜 좋아해요. 자주 가는 집 있는데.
대단한 무인인데
제거해서
제로
그건
그냥 한번 찍어본 거.
쌈장이 아니고 요거는 젓갈이에요.
아까 되게 없었다면서요.
젓갈.
유튜브 채널
TV 보면서 못 하신 거예요?
아, 따기 형이랑 성훈이 형 왜 안 만나냐고요? 진짜 바빠. 구락 아니고.
주위는 알고.
바빠서 못 만나요. 바빠서.
제가 뭐 언플하겠습니까? 아, 과장님 빠져나가셨는지 좀 못하겠어요.
너 빠지지 마.
아, 빠져나가셨는지 못하겠어요.
두 번 얘기했어. 나 지금 안 빠지지 마. 그냥 얘기할게. 영준이랑 동원이랑 한잔 하고 싶은데 동원이가 뭐 방송에 살짝
거기서 김치국밥 얘기가 안 나면 안 되는데?
그런다. 그러면은
언제 오세요, 그러면? 아니요.
저는 민방위 예비군 싹 다면제예요.
22요? 22면 제가 할 수도 있겠네요.
그러면 고생했어 그동안.
안 잡으세요? 너무 쿨하신데? 아니, 저 너무 쿨하신 거 아니에요, 저한테?
솔직히 얘기해서 우리 중팀이 너무 많지.
아, 너무해.
고생 앞으로 이제 고민이야. 인연이 너무 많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.
그만 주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요?
근데 난 궁금한 게 어떻게 그 성남마당에
네.
그 마음을 혼자
저요? 제가요?
아까 무슨 얘기 했냐면 너 말고는
네. 네.
아, 성대형 반갑습니다.
있는 사람이 없어.
아니, 그 정도는 아닌데?
그렇더라고.
저 하기 전에 체육대리가 했다고 들었거든요, 저는.
기억이 안 나.
아, 그게 아니라 저 말고는 안 된다는 게 이해가 안 되는 게.
나도 이해가 안 돼.
잠깐만. 아, 그렇게까지 말씀하셨어요?
너가 말고는 안 돼.
들으셨어요, 근데? 아, 안 오셨잖아요, 오늘. 아, 그래요?
그래서
홍구야, 길에서 만나면 귀여운데 쓰담쓰담해서 기분 좋게 웃어주냐고? 먼저 스트라이크가 먼저 나갈걸?
경우의 수가 많아졌는데요?
아! 처음엔 나도 콩나물국밥을 되게 싫어했어요.
이상한 게 아니야.
국밥으로 인정 안 했거든.
그래서 근데 물론 바뀔 수 있는 게 변수가 하나가 뭐냐면
근데 먹어보면 달라, 확실히.
영준이가 나한테 한 얘기가 하나 있어. 내가 영준이한테 봤던 얘기가 뭐냐면 종원이는 중국 안 보낸대. 왜냐면 종원이가 수술해서 때문에 안 보낸대. 영준이가 단발하는 게 보면 왜 동원이한테만 기회를 주고 너한테 기회를 안 줍니까? 시뮬레이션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그럼 너 시뮬레이션 해볼래? 하니까 영준이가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얘기하더라고. 그래서 이 자리를 영준이가 뺏을 수도 있는 거는 있어. 그래서 결론은 너랑 영준이가 경쟁될 구도가 될 확률은 있다. 근데 영준이가 시뮬레이션을 만약에 뭐 좋아한다, 잘한다 하면 경쟁할 수도 있다는 거야. 그래서 그러니까 둘이 열심히 경쟁 붙다가 누가 더 좋은 사람, 잘하는 사람 이 나올 수 있는 거야.
야, 진짜 딱 국밥은 한 그릇 먹으면 딱 배가 든든하다니까.
시뮬레이션은. 그런 차원에서 보면 아직은 결정된 건 없다는 거야. 어떻게 보면 그냥 봤을 때
근데 좀 아닌 것 같아요.
계속 이렇게 한 다음에 종합 때는 아무도 기회를 주지 않은 다음에 동원이만 기회를 주고 우리가 하는 애가
근데 제가 만약에 안 가면 이제 홍준대가 나오지 않을까요? 해외로.
그건 아니지. 다른 건데
네.
이런 경우는 있어. 영준이가 아예 시뮬레이션을 뺄 수도 있으면 네가 그 CS를 갈 건 아니잖아. 그러니까 네가 영준이의 일을 대신할 건 아니잖아. 그렇죠. 그러니까 좀 편할 수 있어. 계속 그러니까 변수는 많아지는 거야.
근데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70%가 아닌 것 같은데요?
아니야. 지금은 거의 확정이야. 지금은. 근데 그런데 지금 얘기했잖아. 시뮬레이션을 할 사람만 픽스가 되면 솔직히 거의 끝나. 근데 시뮬레이션 할 사람이 별로 없는 거야. 그중에 이제 유수, 너 이렇게 시뮬레이션 할 사람 추려가지고 할 건데, 근데 얘네들 하고 싶은데 계속 딴 걸려가지고 이제 누가 돼도 시뮬레이션 할 거야. 그런 건 싫다는 거야. 지금. 그래서 시뮬레이션 할 사람이 필요한 거야.
이거 계산이요. 네.
나는 거야.
네.
이게 빠르다.
<laughs>
콩나물국밥을 선전해 주는 거예요?
사람들이 콩나물국밥의 참맛을 몰라가지고. 야, 싹 비었습니다, 여러분들.
근데 그 와중에 성남이 형은 널 택하는 거야. 아직은
네.
오랜만에 오신 것 같아요.
아, 예, 살 많이 빠졌죠.
그러지.
<laughs> 네, 안녕히 계세요.
수염도 자르고.
거의 몇 분 만에 먹었지? 국밥은 원래 좀 빨리빨리 먹어줘야 돼요. 아, 노래나 한 곡 하러 가야겠다. 예? 아, 바지 왜 그러세요, 여러분들. 국밥이 맛있어서 조금 지렸습니다.